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닥 후로링 설치.
바닥에 후로링을 설치를 합니다. 이제 설치하는 쪽은 이제 우리가 사람이 쉬는 공간, 저쪽 반대편은 이제 농기구 자재, 여기는 잠깐 우리가 이제 쉼터 일하다가 쉴 수 있는 공간. 맞나요? 맞나요? 오, 대단해요.
딱 안 맞네.
후로링 몇 개가 들어갔네. 저 공간은 우리가 일하다가 잠시 쉬는 공간. 이게 가로도 되고 그 세로로도 맞춰지게 돼 있는가 봐.
이거만 대만 맞으면 되는 거지 뭐.
뚫어.
딱딱 맞다.
초겨울 날씨입니다. 따뜻합니다. 오늘 날씨는 바람은 불어도 따뜻해요. 이시기님이 일하고 있어요. 만식이 방을 만들고 있어요. 방. <laughs> 만들기는 촬영해요.
만들기는 안 하네.
촬영. <laughs> 안 받아도 뭐. 그 실리콘 넣으면 되나? 다음에 어쩌면 되노? 아니, 만약에 들린다면.
더 이제.
그거 나왔네. 멋지 부려요. 멋져 부려요. 땅. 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조심 조심. 어이구야. 손 조심. 잡아줘야 되나? 잘 잘리네.
영 뭐이 안 맞다, 자.
아이고, 그래서 괜찮다. 아이고, 뭐 우리가 뭐 호텔을 갈 것도 아니고.
이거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그래도 이건 아니지.
그래도 아니요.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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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고 맞추고 맞추고.
여기서 하도 들어가네.
팔 조심하라.
됐다, 치 까봐.
됐다. 아이고, 잘 됐습니다.
손 조심.
이만. 뭐 잘못 잘랐네. 이 암놈을 맞춰 잘라야 돼. 이런 씨.
어느 게 많이 남았네.
와 또 그것에 또 이제 삐노.
<laughs> 그럼 동가리로 또 붙이는 기지.
똑같다.
아, 다 했네. 언제 했노 이거.
우유 냉장고를 밭으로.
<laughs> 큰 서울 우유가 온다. 서울 우유 주인이 사장님이 가져가라고 해서 재활용하려고 가져왔는데 엄마 집에 냉장고에 전기 용량이 안 돼가지고 활용을 못하고 안에 부품은 다 빼고 이 통만 밭으로 들고 왔습니다.
컨테이너 수평 맞추기.
통에 얼음이 얼었다. 얼음. 어우야, 얼음이 얼었다. <laughs> 신기하지. 어떻게 한다고?
두 개만 있으면 약할 수가 있으니까 번영을 내가 이고.
오, 금방.
야무구라 이.
리베트?
응, 리벳. 자, 됐지.
리베트. 오.
야묵었나 안 야묵었나.
수평 바르게. 근데 이거 수평이 발라진 거 아니야 이거? 어느 정도 기울어야 물이 잘 빠진다며.
수평이 이리 돼야 될까 이거? 한 장 그 공간일 때.
더 공가야 돼. 오,
돌이 탁 깨지기다.
오, 내려가나. 어머, 뭐 놀래라.
돌이 딱 깨지지?
어,
아이씨, 무슨 이쪽으로 들어야 되네. 이쪽으로 들어야 되네. 잠깐만.
여기가 아니라 장군 여기가 아니옵니다가.
아,
여기서 예상되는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돌이 깨지겠지.
돌이 깨져?
들린다.
들리네. 맞나? 음식. 참 신기하다, 그죠? 이게 들리노?
어, 씨.
오,
이거 밀린데?
뭐야. 그럼 어떻게 되노?
어이씨, 이거 밀린다, 이거. 먹었노?
다시 풀어라.
자키가 이 빼딱해서 그런 것 같다.
원상태 시켰나?
자키가 이 빼딱해서 그래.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자,
들어야 돼.
한 장 더 넣어야 되니까.
한 장 더 넣어야 돼. 원래 넣을 때 개수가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밭이 안 그렇다니까.
같이 안 골라가지고.
아, 이게 아니래 해야 되는데. 아,
오, 들어가나.
안 들어가.
오야. 들어가고 나면 또 이제 내리기가.
응. 됐지.
툭툭툭툭툭 쳐가지고.
서서히 내려.
오, 뭐요. 이거 신기하네.
됐다. 보자, 수평 보자.
수평이 못 맞추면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원래는 한 장 더 넣어야 될 것 같는데.
예? 너무 높아지는 거야, 이거.
반반해야 되는데, 이게.
안 반반하나, 지금.
요게 떴다, 이거.
어?
떴다. 요게 베이가 있다, 이거.
밑에가 떴네, 그자? 그 뭐지, 노? 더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높아지는 거야, 이거. 저 떴네, 저기도.
어? 떴빛나?
그래.
아, 저쪽을 들어야 되겠네.
저쪽에를 들어.
그래, 저리 붙을 거야, 이거. 이 들고.
깽이 들고 오랍니다. 그래서 갑니다. 깽이 들고. 그래가지고
돌 가오라 그만 거 끼고 내가.
이어도 올리는 기라.
어.
덕이네 네잎클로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 들어갈까, 이거.
응. 너
한번 그렇지. 어, 그러네.
떨어진대? 떨어진대.
됐지?
된 거야, 이제.
응. 됐지. 수평은 한 뽑고 앉아. 아이씨, 원래는 또, 한 장 더 내야 될 것 같는데.
아이,
어, 맞나?
내 생각에는 더 넣으면 안 되겠구만. 이거 떴던 게 발라졌나?
어.
오, 신기하다. 왜 발라졌네?
아니, 저쪽에서 이리 뜬 깨들이 그 꺼지는 거야, 얘가. 아휴, 그런 것도 모르고.
<laughs> 그런 것도 모르고. 그거는 또 뭐하는. 아, 떨려.
딱 들어가네. 들어간 게 어디? 붙었나? 안 붙었네. <laughs>
<laughs> 안 붙었어.
어.
아이고, 수구리란 게 내가 되다. 그만 그래 놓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안 돼.
밑에 뭐 깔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 찌끄기.
관리기 발판.
근데 이게 뭐고, 이게.
이거 내가 만들었다.
응. <laughs> 만들었어.
응.
달리기가 올라갈 수 있게 뭐래노, 다리가 뭐라 캐노, 발을 짜왔습니다.
응. 잘 올라가겠네. 딱 맞지? 다 이거 박았다.
자,
이 톱을 잘라갖고 이 반 다 쪼갰다 이거. 이리 봐라. 이 뺑뺑이 동그라면 이리 빠질 수 있다 이거죠.
아,
욕 봤다. 이게 다 쪼개고 이리 한다고. <laughs>
<laughs> 다 쪼갰네 진짜.
응.
이거는 동그랗고 가에는 반을 쪼개고.
응. 응. 이 대충 뭐 얄궂이 이리 만드는 것 같아도 참 욕본기다.
<laughs> 욕본기네, 욕본거.
<laughs> 응.
수고한 거네, 수고한 거.
응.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